안녕하세요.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따로 재운 애들이 과연 독립적일까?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제 여러 육아 정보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내 아이를 잘 키우고 싶다는 그런 부모님들의 바람이겠죠. 자, 부모님들은 이제 아이들을 굉장히 바르게 또 똑똑하게 또 독립적으로 굉장히 잘 사회에서 기능하는 이런 사람들을 만들고 싶으실 겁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아이들을 독립적으로 키우고 싶다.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기 일 스스로 자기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향해서 다가갈 수 있는 자신의 힘, 강한 그런 내면의 힘을 가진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 방법 중에 이제 따로 재운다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 육아 그런 정보들 중에는 아이들을 따로 재우는 것이 이제 독립적인 성격의 형성에 좋다라는 것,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자, 이런 내용들은 주로 이제 서양의 양육 태도에 대한 글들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아이들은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이제 산부인과에서 집에 오고 아주 어린 몇 주의 시기를 제외하고는 이제 따로 재우는 것이 좋다. 다른 방에서 이제 요람이라고 하죠. Crib, cradle, 이제 이런 데 아이들을 재우고 부모는 이제 다른 방에서 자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부 중심 관계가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이제 서구 개인주의 문화권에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양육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다른 방에 아이를 재우고 아이가 거기서 이제 울고 하면은 이제 자다가 깨서 나와서 좀 돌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까지는 좀 울어도 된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부부 생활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가 조금 울어도 그냥 내버려 두고요. 한 15분 정도 시간을 이제 초과해서 아이가 울게 되면 이건 좀 한번 가봐야 된다. 그래서 그런 지침 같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타이머가 있습니다. 애가 15분 울면은 이제 엄마 아빠 방에 타이머를 울려서 알려주는. 자, 그런 식으로 아이를 키우면 이제 아이들이 독립적이 되느냐? 서양 아이들은 이제 독립적인 사람들로 이제 보이죠. 그런 이제 상호 독립적 자기라고 해서 그런 이제 남들에게 의존하거나 이렇게 서로 의존하는 것보다는 자율적인 이제 생활의 모습을 보이는데, 자, 그래서 이 그런 독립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따로 재우는 게 필요하다. 자, 과연 사실일까요? 자, 많은 육아학자들, 이제 발달 심리학자들은 이 따로 재우는 것은 독립적인 아이가 되는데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히려 이 아이의 독립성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이들의 자율성이나 그 주도성을 보장해주는 양육이에요. 자, 그리고 이 아이들의 자율성이나 주도성에 대한 부분은 아이들이 조금 크고 난 다음에 이루어지는 교육이죠. 한 두세 살 이후, 서너 살 이후에 아이들의 자율성이나 독립성을, 주도성을 보장을 하고, 그 아이가 이제 자기가 경험을 하기를 내가 혼자서 어떤 일을 해봤더니 잘 되더라, 혹은 잘 되지 않더라 하는 경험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혼자 자율성이나 독립성을 발휘했을 때 잘하고 좋은 성과가 있고 나서 거기에 대한 부모의 피드백. 네가 혼자 했더니 어땠어? 기분 좋았지? 잘했어. 앞으로도 그렇게 하는 거야. 이런 피드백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혼자 재워서 한두 살 때 키웠더라도 두세 살, 서너 살이 되었을 때 아이들에게 독립성이나 자율성을 부여하지 않으면 얘는 독립적인 성격을 갖지 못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이해가 되십니까? 오히려 한 살, 두 살 태어나서 요 기간 동안에는 애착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제 영상 중에 이제 애착 이론과 관련된 영상이 몇 개가 있습니다. 자, 이 시기에 아이들한테 필요한 것은 접촉이고, 애착이고 부모와의 신뢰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내 부모를 믿을 수 있구나. 부모에게서 이어지는 다른 사람들, 타인들의 존재까지 내가 감당할 수 있고 그 사람들과 내가 어울려 살아갈 수 있구나라는 믿음을 형성하는 시기예요. 그리고 이 따뜻한 접촉이라든지 감정 교류, 이것은 아이의 정서적 안정감 그리고 이제 사회적 기술의 바탕이 됩니다. 자, 그 시기에는 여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되고 아이들을 독립적으로 키우시려면은 두세 살, 서너 살 이후에.